병아리부화 관련해 가지고 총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스티로폼 부화기를 만드는 것부터 해가지고 이제 병아리가 태어나는 과정까지를 좀 정리해 봤는데요. 제가 한 달 가까이 이제 부화를 도전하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주변 뭐 블로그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그때그때 정보를 많이 좀 찾아봤는데, 이렇게 찾아봤던 것들을 뭐 내용들도 조금씩 다 달라요. 말하는 것들도요. 어쨌든 제 나름대로 선별 취합해 가지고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음, 초보가 정리한 거기 때문에 이제 병아리부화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라푼젤 그 병아리 유정란 이름 붙였던 거, 그게 파각하는 중에 이제 아홉 시간 정도 지났는데 상당 부분 파각이 됐었는데 갑자기 하늘나라로 갔어요. 그 이유를 지금도 모르겠는데 나름 총정리하면서 이렇게 조금의 혹시 이거였나 하는 느낌은 좀 오더라고요. 어쨌든 처음 이제 부화 도전하시는 분들 이 총정리한 내용 보시면서 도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일단은 먼저 첫 번째는 스티로폼 부화기 만들 때 주의사항이에요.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온도조절기 부분이에요. 역시나 제가 영상에도 온도조절기 연결, 연결법을 좀 올려놓긴 했는데 처음에 온도조절기 연결할 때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온도조절기 구매할 때 가장 싼 거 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아날로그 제품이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절기에 표시된 온도랑 실제 스티로폼 부화기 내부의 온도랑 차이가 있는 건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좀 비싼 디지털 제품을 쓰면 이제 그 차이가 없다고 하는데, 어쨌든 대부분 만드시는 분들은 싼 거를 사실 거예요. 아마도 비싼 거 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온도조절기를 설치하신 다음에 절대 온도조절기에 표시된, 레바 쪽에 표시된 온도를 믿으시면 안 돼요. 내부 온도랑 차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내부에다가, 스티로폼 내부에다가 온도계를 넣어 놓으시고, 이왕 온도계 넣어 놓을 거면 습도까지 표시되는 거 같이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습도도 중요하니까. 그래가지고 레바에 표시된 온도랑 이제 실제 내부 온도의 차이를 보면서, 레바는 신경 끄시고요. 내부에 설치해 놓으신 온도 습도계를 확인하시면서 레바를 조정하셔야 될 거예요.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 두, 두 번째는 역시나 제가 부화기 처음 만들고 한 열흘 정도 고생했었는데, 온도 조절기에 검침 부분이 있어요. 온도 조절기 연결된 얇은 금속 선 같은 거랑 끝에 이제 약 금속 막대기 같은 게 있죠. 검침하는 부분이. 이 부분을 저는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부에다 연결을 했는데, 내부에 연결하는 과정에서 그 얇은 선이 발열기 근처에 있었거든요. 아무 생각 없었죠, 그때는. 근데 이 검침하는 온도 열을 이 금속선을 타고서 온도 조절기로 보내는 걸 텐데, 그 금속선이 발열기 옆에 있으니까 온도 조절기가 정상 작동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한번 그 금속선을, 검침 부분을 바깥쪽으로 빼가지고 연결을 했는데, 그 이후에는 온도 조절기가 정상 작동 잘했어요. 물론 이제 내부 온도와의 온도 조절기의 온도와의 차이는 있지만, 이제 뭐 제가 설정한 온도가 되면은 알아서 꺼졌다 켜졌다 잘 하더라고요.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예요. 이 부화기 만드실 때 이제 환풍 구멍을 뚫어야 되냐 마-, 말아야 되느냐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제 나름대로는 확인해 보니까 부화가 시작되고 난 다음에 십팔 일 정도가 지나면 병아리가 이제 거의 태어날 준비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는 폐호흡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기가 필요한데 그때 이제 환풍 구멍이 없으면 내부 공기가 탁하겠죠. 좋지 않겠죠. 그래서 이 병아리들이 뭐냐, 그 호흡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죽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경우를 사록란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사록란이라는 게 주로 이 십팔 일, 십구 일 이쯤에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왕이면 만드시는 분들 환풍 구멍을 좀 뚫어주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저는 유정란 한 열 개 정도 넣었은, 열 개 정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일 센티미터짜리 구멍 한 세네 개 뚫었거든요. 뭐 이거는 이제 내용마다 다르더라고요. 어쨌든 환풍 구멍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전란기가 좀 필요해요. 자동 전란기가 있으면 좋지만 일단 기술도 안 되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수동 전란기라도 꼭 만드셔가지고, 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유는 부화, 부화기 뚜껑을 열어야 되는데 전란기를 안 만드시면 부화기 뚜껑 한번 열 때마다요, 온도랑 습도가 이제 급격하게 낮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병아리 부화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온도, 습도, 그리고 전란, 그리고 이제 유정란의 상태, 종란의 상태인데요. 이 온도와 습도가 전란한다고 뚜껑 열 때마다 급격한 변화를 보이기 때문에 병아리 한 부화에 있어서 좀 좋지 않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수동 전란기라도 꼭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유정란 구입할 때 주의사항이에요. 뭐 주변 지인분들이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이제 그 자연 방사된 비싼 거 사시면 이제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것도 좀 문제는 있겠지만. 근데 이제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마트 가서 사는데요, 보통은요. 일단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화의 사 대 조건이 온도, 습도, 전란, 알굴리기죠. 그리고 유정란의 상태, 종란의 상태라고도 하는데 유정란이 얼마나 신선한 거냐, 이게 매우 중요하더라고요. 자, 두 번째인데요. 그런데 이제 그 종란이 좋은 걸 쓰면 좋은데 신선한지 알 수가 없잖아요. 지인분들한테 이제 뭐 갓 태어난 걸 받지 않는 이상. 그래서 마트 유정란들을 많이 사시게 되는데, 마트 유정란을 구매할 때는 알아보니까 풀무원 유정란이 가장 부화율이 좋다고 하네요. 저는 이때는 아무 생각 없었어가지고요. 크게 그냥 마트 가가지고 아무 이름 모를 유정란 사서 이제 부화를 도전했는데, 확인해 보니까 이 풀무원 유정란 같은 경우는 산란일자와 냉장 보관일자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산란일 기준으로 최대 칠 일 이내에 나온 것들을 사셔야 될 것 같고요. 냉장 보관도 이제 가능하면 안 된 걸로 사시면 좋겠죠. 물론 냉장 보관이 안 된 건 없겠죠. 근데 이제 보시면 나오죠. 냉장 보관일이 뭐 최소한 오늘 들어온 거라던가 뭐 어제라던가 이런 것들 최대한 가까운 걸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냥 샀던 거는요, 이런 게 안 적혀 있어가지고 유통기한만 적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유통기한 제일 오래 남은 걸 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일 차 검란, 이 차 검란할 때 죄다 상당수가 유정란이 아닌 것도 있었고요. 게다가 이제 뭐 부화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은 것도 많았거든요. 어쨌든 풀무원 유정란이 좋다고 합니다. 뭐 광고 아니고요. 세 번째, 이제 유정란은 산란일자 이후로 오 일 이내에 임란, 그러니까 안에다가 부화기에다 집어넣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오 일이 지나가도 되긴 하는데 부화율이 조금씩 떨어진다고 하네요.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유정란이라고 이제 구매했는데 한 칠 일에서 구 일차 사이 아니면 칠 일에서 십 일차 사이 일 차 검란을 하시게 되는데 그때 보시면은 유정란이 아닌 것들도 종종 있습니다. 저도 이제 철원에 저희 아버님 지인분께서 주신 자연에서 이제 키우신 그 닭이 낳은 유정란을 넣었, 넣었는데 여덟 개 넣었는데 그 중에 하나, 하나는 유정란이 아니더라고요. 뭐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일 차 검란할 때 이제 그런 것들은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부화 과정에서의 주의사항이에요. 첫 번째는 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해보시려는 분들은 온도는 삼십칠 도에서 삼십구 도 사이가 적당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엄, 아, 뭐 어미닭이 이제 병아리 유정란을 이제 품을 때는 그 내부 온도가 한 사십 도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사십 도까지 올라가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일반적으로는 삼십칠 도에서 삼십구 도 사이를 얘기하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습도인데요. 습도는 이제 부화기에다 집어넣은 시점부터 십팔 일까지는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를 유지해 주시면 좋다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사람 심리가 그렇죠. 중간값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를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러려고 이제 저는 종이컵에다가 한 두 개 정도 넣었거든요. 물을 한 육십 퍼센트씩 넣어가지고요. 그러니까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십팔 일이 지나면 이 유정란 안에 병아리가 형태를 거의 다 갖췄다고 해요. 이제는 태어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습도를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유지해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알을 깨고 나올 때 수월하다고 하네요. 십팔 일 이후에 습도가 너무 낮거나 높으면 파각에 알 깨는 거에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습도 유지를 위해 종이컵 등에다가 이제 물을 넣어가지고 부화기에 넣었다 뺐다 하실 거예요. 넣으실 거예요. 물이 이제 줄어드니까. 그럴 때는 이제 꼭 찬물이 아닌 따뜻한 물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유는 찬물을 사용하면은 이 순간적으로 부화기 내부 온도가 낮아져요. 그래가지고 좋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부화기 뚜껑 열면은 습도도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좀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 네 번째입니다. 물을 채울 때나 이제 검란 이런 이유로 인해 가지고 부화기 뚜껑을 열게 됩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렸지만 그때 온도와 습도가 어, 네, 굉장히 급격히 낮아지기 때문에 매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다섯 번째예요. 전란 알굴리기 할 때는요, 십팔 일 되는 때까지는 알굴리기가 너무 중요하다고 해요. 보통 하루에 적어도 삼 회에서 팔 회 정도 해주라고 하고요. 팔 회가 넘어도 좋다고 한다, 하네요.
뭐 어떤 경우는 뭐 한 시간에 한 번도 괜찮다고 하네요. 어쨌든 전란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합니다. 최대한 해주실, 해주실 수 있을 만큼 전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팔 일이 지난 다음부터는 이제 전란을 멈추시면 돼요. 이유는 이제 병아리가 태, 태어나기 위해서 자리를 잡는 시기이기 때문에요. 요때는 전란하면은 병아리가 스트레스도 받고 자리 잡는 데도 어려움이 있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 여섯 번째예요. 전란을 할 경우에는 유정란의 위치가 이제 백팔십 도로 바뀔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유정란 처음 넣으실 때 뭐 유정란마다 이름을 적어주시던가 아니면 하다못해 숫자라도 적어 놓으시면은 알굴리기 할 때 그 이름, 그 다음에는 이제 이름이 안 보이는 뒷면, 다시 또 알굴리기 할 때 다시 이름이 나오게, 이러한 식으로 이제 백팔십 도가 바뀔 수 있도록 전란을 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이제 부화기 만지고 놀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막내가 세 살인데 처음에 몇 번의 주의를 계속 줬는데도 불구하고 잠깐 한눈 팔면은 가져가서 가가지고 부화기 온도 조절기 레버 막 돌리고요. 심지어 뚜껑 열고 알을 막 꺼내서 만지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어린아이들이 있는 경우들은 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예요. 환풍기를 이제 설치하실 경우인데요. 환풍기를 설치 안 하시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아니면 환풍 구멍이라던가. 저는 이제 환풍기를 설치했는데요. 그 뭐죠? 씨피유 쿨러로요. 십팔 일까지 환풍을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저 십팔 일까지도 환풍을 열심히 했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십팔 일 전까지는 굳이 이제 병아리들이 알 안에서 이제 있는데 십팔 일이 지나서야 드디어 폐호흡을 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부화기 내부에 있는 공기가 중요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십팔 일 이후부터는 깨끗한 공기를 위해서 환풍을 해주는 게 좋네요. 저는 괜히 쓸데없이 십팔 일 되기 전까지도 환풍기 돌린다고 열심히 신경 썼네요. 계속 건전지 갈아가면서. 어쨌든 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환풍을 꼭 해주셔야 되는 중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사록란이 요 시기 때쯤에 공기가 좋지 못해서 많이 생긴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검란입니다. 처음 하시면 검란 굉장히 하고 싶어요. 저도 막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하고 싶더라고요. 주의사항인데요. 검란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두운 곳에서 핸드폰 손전등 켜고선 이제 그 위에다가 씨디 같은 거 올려놓고 하시면 편해요. 씨디 그 구멍 사이에다가 불빛 집어넣고 알 올리면 잘 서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인데요. 검란은 첫 번째 검란은 칠 일에서 구 일차 사이에 일 차 검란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핏줄이 보이고요. 검은색 물체가 제가 알기로는 눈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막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으면 유정란이 아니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아니면 수정이 안 됐거나 어쨌든 유정란이 아니기 때문에 이 시점에 핏줄 안 보이고 검은 눈동자 안 보이고 움직이는 거 안 보이면 빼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일 차 검란 이후에는 그냥 부화시기인 이십일 일 내지는 한 이십오 일까지 두시는 게 가장 좋은데, 사람이 또 너무 사람 심리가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저도 이 차 검란을 이제 했는데, 이 차 검란은 가능하면 십사 일에서 십육 일차 정도에 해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십팔 일차가 지나가면 이미 이제 병아리가 많이 자리를 잡았다고 했죠. 그때 이제 유-, 뭐냐, 검란하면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십사 일에서 십육 일차 정도 해주시는 게 오히려 낫다고 하네요. 이때 검란하시면 이 내, 유정란 내부에 검은색 부분이 꽤나 많이 차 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역시나 검은 물체가 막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철원 유정란 이 차 검란 했을 때 그 뭐냐 십사 일차에 이 차 검란 했었거든요. 그때 안에 검은색이 막 움직이던 녀석들이 마지막 파각까지 진행을 했었었거든요. 그때 안 움직였던 애들은 반응이 없더라고요. 이 차 검란하셨을 때 유정란 내부 잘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꽤나 신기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십팔 일차 이후는 저, 검란을 멈춰주시면 좋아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전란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부화율이 떨어진다고 해요. 여섯 번째예요. 검란 안 하더라도 이제 가끔씩 물 주려고 뚜껑 열거든요. 근데, 근데 썩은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한번 느꼈는데 이거는 이제 무조건 바로바로 빼서 버리셔야 됩니다. 냄새가 누군지 바로 알 수 있으니까요. 이거 이유는 이제 다른 병아리들이 폐호흡하게 되면은 이제 질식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바로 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간혹가다 터진다고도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일곱 번째는 검란할 때 부화기 뚜껑 열어놓고 하지 마세요. 왜냐면 내부 온도 습도가 아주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 잽싸게 꺼내서 하시고 또 잘 집어넣고 또 하나 잽싸게 꺼내서 하시고 집어넣고 이러한 식으로 검란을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뚜껑 열어놓으면 상상 이상으로 온도와 습도가 떨어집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자, 이제 병아리 태어날 때 주의사항. 이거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처음으로 태어나는 거 이제 봤는데 저도 너무 몰랐으니까요. 뭐 대부분 인공파각은 좋지 않으니까 자연적으로 부화하도록 지켜봐 달라고 해서 끝까지 지켜보려고 했는데 실패하고 나니까 정말 많이 찾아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느꼈던 주의사항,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저께 경험했던 것들 해서 이제 적어봤습니다. 첫 번째는 유정란이 잘 자라고 있으면 한 이십 일차 정도, 뭐 시간차는 있겠지만 빠른 놈들은 뭐 십팔 일, 십구 일차, 늦은 놈들은 한 이십일 일차, 이십이 일차 정도가 되면 유정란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저도 이제 영상에, 하윤티비 영상에 올려놨는데 유정란이 막 움직입니다. 그때 좀 깜짝 놀랐는데, 그리고 나서 유정란이 움직인 다음에는요, 뭐 바로 이후일 수도 있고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그 다음날 삐약삐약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밤에 이제 누워있는데 조용한데 삐약삐약 소리 들려서 깜짝 놀랐는데 병아리 소리 들린다는 말이 사실이더라고요. 예, 삐약삐약 소리 들리면 이제 드디어 곧 파각하고 나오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정란의 움직임과 이제 삐약 소리가 들린 이후로 저 같은 경우는 이틀이 지나고 난 다음에 파각을 시작했거든요. 예, 물론 이제 개인차는 있겠죠. 유정란마다요. 이 파각의 위치는 유정란을 보시면은 이제 뭉툭한 부분하고 이제 뾰족한 부분이 있죠, 나름. 그 뭉툭한 부분 쪽을 깨고 나와야 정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뾰족한 부분 쪽으로 이제 깨기 시작하면은 얘는 흔히 얘기하는 거꾸로 자리를 잡은 거꾸리라고 하네요. 이 거꾸리 같은 경우는 좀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잘 부화되기도 한다고 하는데 건강한 녀석들은 어쨌든 뭐 부화 과정에서 죽을 수도 있고 이런 경우들에 이제 인공 파각들을 많이 도와준다고 하네요. 네, 다섯 번째요. 첫 파각할 때요. 간혹 가다가 이제 파각을 했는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이 병아리가 파각을 보통은 이제 하늘을 향해 하는데 아니면 하다못해 옆이나 바닥을 향해서 이제 파각을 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잘 확인하셔가지고요. 파각의 위치를 이제 하늘을 향하도록, 위쪽을 향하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다고 하네요. 아니면 하다못해 옆쪽이나 위쪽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 라푼젤 유정란 파각할 때 하늘로 있었거든요, 처음에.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지가 막 몸을 흔들었나 봐요. 그러다가 이제 본인이 위치가 약간 바닥에 좀 가까운 옆으로 누웠어요. 그걸 제가 마지막에 봤거든요. 괜히 건들지 않으려고 하다가 그때 느낀 건데, 일단은 이 병아리가 파각하는 과정에서 몸을 뒤흔들다가 부리가 아래쪽으로 내려간 것도 이제 죽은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더라고요. 어쨌든 파각할 때는 부리가 위쪽으로, 그 부리가 보입니다. 위쪽으로 향하도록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거꾸리 경우에는 인공 파각을 시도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이 글을 보시는 초보자분들이나 역시 저희 초보자인 저 또한 그 글을 정말 많이 읽어봤는데 제가 직접 경험을 못 해보니까 뭐 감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저도 뭐 섣불리 말씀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검색해보시면 관련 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상황별로 대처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일곱 번째예요. 파각을 하면 보통 이제 첫 파각 이후로 뭐 열두 시간, 뭐 스물네 시간, 빠른 건 세 시간만에 나온다고도 하고 어쨌든 하루 정도까지는 기다려도 좋다고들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파각하고 아홉 시간 정도 지났는데 이제 병아리가 하늘나라로 갔거든요. 이것도 뭐 이제 명확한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중간에 이제 파각을 도와줘야 되는지 하는 판단을 내려야 될 때가 이제 올, 오는 것 같아요. 제가 한 번 더 도전을 해볼 것 같은데 그때 파각까지 이제 가게 되면은 파각할 때 유시, 유심히 보면서 제 나름의 촉 이런 걸로 이제 판단을 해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 가지 블로그에서 봤던 뭐 사진이나 글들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파각, 저는 파각이 들어가면 아, 이제는 기다리기만 하면 잘 태어나겠구나, 생명의 신비를 보겠구나, 좀 편안한 마음이었는데요. 편안한 마음이라기보다 이제 나오는 과정 마음 졸이면서 봤는데 걱정은 사실 많이 안 했거든요. 근데 막상 파각하다가 죽은 걸 보니까 다음에 이제 하게 되면은 많이 걱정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예요. 파각할 때 이제 껍질을 벗기면 이제 얇은 막이 보여요. 그게 난황이라고 하던데, 난막이라고 하던데, 난막.
이때 이 난막이 젖어 있으면 파각을, 인공 파각을 도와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두 번째 원인으로 생각한 게, 제가 이 병아리가 파각하는 과정에서 그 난막을 봤거든요. 거기가 좀 축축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 안에가 내부가 이제 습하다고 하니까 축축한가 보다 했었는데, 이 얇은 막이 축축한 게 육안으로 보일 정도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인공파각을 도와줘야 된다는 글이 있더라고요. 뭐 그분 글 쓰신 분이 전문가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삼십 년 가까이 수많은 병아리, 뭐 몇만 마리를 뭐 부화시킨 분이라고 하시, 분이라고 하시던데, 어쨌든 보통 이거 파각하면은 난막이 흰색이라고 합니다. 그분 말씀으로는. 근데 그게 젖어 있는 게 보이면 파각을 도와줘야 된다고 하네요. 인공 파각할 때는 그 뭉툭한 부분 있죠. 그 위쪽부터 깨나가셔야 되고, 한 절반 정도 아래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윗부분만 살살살 잘 깨 나가지, 나가시면 된다고 합니다. 뭐 이쑤시개 이런 거 이용하고 핀셋 같은 걸로 이제 살살 뜯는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저도 이건 해보질 않아가지고. 그리고 인공파각 도와주다가 피 나오면 이제 지혈도 해주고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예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인공파각을 해야 되는 경우는 블로그에 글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읽어보시고 네, 조심히 진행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네요. 막상 또 부화했다가 파각 들어갔을 때 그때도 저는 또 판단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부화하는 거를 막 수십 번, 수백 번 뭐 이렇게 하면 이제 그때는 보면은 알겠죠. 아, 이거는 지금 위험하구나, 인공파각 해야겠구나 라는 거 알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아무리 그 사진 보고 영상 봐도 뭐 감이 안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큰 바람은 자연 부화 잘 되기만을 바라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어쨌든 여기까지고요. 병아리가 태어난 후는요, 사실 여기까지도 제가 막 열심히 알아봤거든요. 이제 태어나는 줄 알고요. 그래서 일단 몇 가지 좀 정리해 볼게요. 처음으로 태어난 병아리는 이제 좀 다른 유정란들의 파각을 방해할 수 있다고 하네요. 막 돌아다니면서 쪼고 발로 차고 이래가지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다른 파각을 진행하는 유정란들이 뭐 바닥을 향하기도 하고, 그래서 격리 조치를 좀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태어난 다음에는 온도를 한 삼십오 도 정도로 맞춰주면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서 이제 젖은 몸을 한 하루 이틀 정도 말려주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태어나고 하루 이틀 정도는 그 부화기 안에 있어도 별 문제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궁금했던 건데, 태어나면은 온도는 삼십오 도라고 나오는데 이 습도가 중요하다고 막 수많은 블로그에 써 있는데 도대체가 습도가 몇 도가 좋다라고 나와 있는 글들은 없어요, 거의. 열심히 찾다가 보니까 힘들게 하나 찾았는데, 그분 말씀으로는 습도는 뭐 그 축산물 뭐 이런 뭐 정부 기관에서는 팔십 퍼센트를 추천했대요. 근데 사실상 팔십 퍼센트 현실적으로 어렵고, 본인 경험상으로는 한 내부 습도가 육십에서 칠십 정도가 맞으면 별 문제 없더라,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유추하면 처음에 저희가 그 부화했을 때 알에서 태어나면 그때 부화 내부 온도를, 내부 습도를 한 칠십에서 팔십 사이를 맞추니까 그 상태에서 하루 이틀 정도는 있어도 별 문제가 없다는 얘기로 해석이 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인데요. 태어나고 하루 동안은 먹이를 굳이 주지 않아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하루가 지난 후부터는 물하고 모이를 주는데, 물은 미지근한 물을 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모이는 처음에 보고는 조금 놀랐는데요. 달걀을 삶아가지고 노른자 부분을 으깨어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때만 해도 야, 이거 뭐냐, 이 병아리한테 영양식이 본인의 동족의 노른자라니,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노른자가 이제 병아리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확인해 보니까 노른자가 병아리가 되는 게 아니고 노른자 안에 배란인가요? 뭐 그런 게 조그만한 게 있어서 그게 병아리가 되는 거고, 노른자는 이제 영양분의 역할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병아리한테는 마치 제가 느끼기에는 삶은 달걀의 노른자는 저 아이들로 비유하면은 모유수유 뭐 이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노른자 부분을 이렇게 으깨어서 주면은 잘 좋다고 하네요. 뭐 그리고 이제 조금 지나면 밀웜 있죠. 밀웜. 밀웜 같은 것도 이제 사서 주면 좋은데, 여담이지만 제가 저희 아들내미가 뭐더라, 뭔 도마뱀을 한 마리 그 학교에서 생명과학 시간에 받아갖고 왔는데 그 먹이로 밀웜을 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학교에서 밀웜을 받아온 게 몇 마리 안 돼가지고 일주일 지나니까 다 써가지고 밀웜을 이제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 비싸진 않는데 이게 뭐 단위가 오백 마리, 천 마리씩, 천 마리씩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조그만 거 오백 마리 샀는데 그 도마뱀이 하루에 뭐 한 네댓 개밖에 안 먹으니까요. 한 이, 삼 주 지나니까 그 밀웜이 엄청난 큰 구데기로 변하고 있어가지고 충격을 받았는데, 밀웜은 좀 주기 어렵겠더라고요. 뭐 어쨌든 삶은 달걀 처음에 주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이후도 제가 알아보긴 했는데 이 이후 상황들은 제가 병아리 부화를 성공하면 직접 키우면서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부화기 만드는 것부터 해가지고 병아리가 태어난 직후까지 뭐 주의해야 될 상황들을, 상황들을 좀 정리를 했습니다. 저도 이제 아마 처음에는 이제 아내가 아이들 병아리 키우고 싶어 한다고 한번 해보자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부화기 사라길래 너무 비싸서 만든 거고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부화를 시작을 한 거고, 첫 번째는 사실은 그냥 큰 어떠한 적이 없이 했었는데, 두 번째 이제 저희 아버님 지인분께 갖다 주신 이제 한, 그 철원 유정란 시작하면서부터는 뭐랄까 알 수 없는 책임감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그 실패니까 좀 마음이 무겁던데, 이제는 점점 저의 도전으로 바뀌어가지고 세 번째 유정란도 이제 조만간 시도를 해보려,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서 저도 이제 여기 정리했던 것들 자꾸 참조 환기하면서 이번에 세 번째는 꼭 병아리를 한 한 마리라도 부화를 성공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이 글 보시면서 병아리부화 도전, 도전하시는 분들 꼭 처음부터 성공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병아리 부화기 만들기부터 태어난 후까지의 주의사항 정리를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